하얀 거의 조립 안 해왔어.
나고 싶었다.
왜 안 하고 싶었는데?
장난감도 안 사주면 또.
지금 맨날 장난감만 사주냐, 임마? 까시야.
응.
너 하얀 거 언제 조립할 거야?
몰라.
그럼 앞으로 이제 삼촌이 안 나오지?
몰라.
어?
고르다가
삼촌이 놀 거야, 안 놀 거야?
고르다가
그래서 미워. 너 또 삼촌이 카메라 켰다고 장난감 있는 거 같지?
아니야.
<laughs> 삼촌 뽀 또 안 해주세요? 삼촌 뽀 안 해줘? 야,
네.
뽀 안 해줘?
응.
어? 너 너무 식, 너무 시기, 너무 시기.
아,
<laughs> 어디 가냐? <laughs> 항복해라. 항복하면 놔줄 거다.
뭐가
항복할 거야? 장난감 사달라고 아빠 안 갈 거야? 그럴까 안 그럴 거야?
안 그럴 거야.
진짜? 장난감 사달라고 절대 안 그럴 거지?
응, 응, 응.
어? 진짜다? 또 나가면서 거짓말인데 그러면 혼난다? 알았어, 몰랐어?
알았어.
진짜다? 내 장난감 안 사달라고 약속했어? 못 찾아. 야, 그거 산 지도 며칠도 안 됐는데 또 사줘?
거거든.
어?
안 들을 것 같아.
너 그거 갖고 와. 그러면 딴 거 사줄게.
응?
그거 갖고 와.
이거, 이거 갖고 와?
음.
알겠어.